돌고 있었는데 어, 미국과 외계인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미국이란 나라는 외계인에 대해서 어느 나라에도 비밀로 해. 그걸 비밀로 해야 미국이 특수한 무기를 가지고 있다고 다른 나라들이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의 방위를 위해서 하는 소리야. 아무리 유에프오가 와도 미국이 저런 걸 개발하지 않았나 다른 나라에서 의심하게끔 만들어버려. 어? 저게 뭐 유에프오다 이래버리면 미국도 별 볼 일이 없다 이리 되는 거야. 유에프오가 실제 있다 이래버리면 미국이 방위력이 없는 거야. 맞아, 맞아. 어느 나라도 유에프오 보내는 나라하고 붙어버리면 미국이 엉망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유에프오를 인정할 수 없는 건 미국이 세계 경찰 국가이기 때문에 미국이 통제불능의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걸 못 알아내고 저래 있다 이러면 되겠나 안 되겠나. 그래서 유에프오를 부정하는 거야. 그게 미국 안보 때문에 그래. 알았지? 예. 어, 다른 나라들이 미국도 유에프오한테는 그냥 무방비 상태다 이러면 채통이 안 서잖아. 예. 그러니까 일체 유에프오는 없다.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야. 정부에서는. 실제는 유에프오가 미국만 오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도 많이 와. 알았지? 예. 그거는 이 별이 삼백육십이 무가 있다고 그랬잖아. 그러면 그게 사람이 사는 별이잖아. 그 별들이 문화가 오래된 데는 발달되겠지. 그 유에프오가 외계로 나갈 수 있는 거야. 백궁에서 오는 거는 아니야. 백궁에서는 눈에 보이는 그런 유에프오가 아니야. 영상이 봤지? 일 초 만에 왔다 일 초에 가지. 그거 뭐 떠돌아다녀. 그거는 인간들 별에서 온 거야. 알겠지? 예. 우리보다 몇만 년 앞선 문화들은 그걸 다 가지고 있어. 알았지? 예. 근데 다른 나라를 해코지를 안 해. 왜? 언어 소통이 안 돼. 그럼 뭐 하겠노? 그지? 그러니까 탐시, 탐색만 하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아무 인간에게 피해를 안 줘. 유에프오가 뭘 공격해서 어느 마을을 불태웠다 이런 거 없어. 알았지? 예. 어, 그러니까 백해무익이라는 거 미국에서도 씨아이에이가 다 알아요. 어? 예. 오케이. 음.